구로을의 윤건영입니다. 어, 차관님께 질의하겠습니다.
네, 차관입니다.
네, 앞서 여러 의원님들께서 걱정을 표명해 주셨는데 대통령 기록관장 선임 절차 지금 진행하고 있죠.
네.
어, 선임 절차를 하게 된 배경이 이동엽 관장이 사의를 표명해서 그렇게 된 건가요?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나요?
예, 곧 정년입니다. 예.
그러면 피피티를 올려주시면 재임 기간이 십사 개월 만에 지금 사임하시는 거 알고 계시죠?
예, 정년이, 예.
아니, 정년 이전에 제가 묻는 게 최근 십 년 내에 가장 단기로 임기를 하셨어요. 이거 알고 계십니까?
아직 재직 중입니다.
아니, 그러니까요.
네.
십사 개월 만에 지금 그만두시는 건 임기가 가장 짧은 거라고요. 이동엽 관장이. 이거 알고 계셨나요?
네.
예, 자, 그러면 제가 여쭤보겠습니다. 이동엽 관장 임명 당시에 이동엽 관장이 전문성이 부족하고 당시 심성보 관장에 대한 보복 인사다라는 논란이 있었습니다. 그런 논란 알고 있었죠, 차관님?
네, 알고 있습니다. 예.
자, 이동엽 관장이 올해 정년이어서 그만둔다고 하면 제가 역으로 여쭤보겠습니다. 대통령 기록관장 임기가 몇 년입니까?
어, 오 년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오 년짜리 기관장을 선임하는데 정년이 이 년밖에 남지 않은 곧 공로연수를 들어가실 분을 임명하는 게 사리에 맞습니까?
법에. 어, 그 당시까지는 제가 뭐, 예.
아니, 그 당시 그럼 이동엽 관장 앞으로 발언대로 나와주세요.
네.
시간 잠깐 멈춰주시고.
네, 대통령 기록관장입니다.
예, 관장님.
네.
사의를 직접 표명하신 거 맞으시죠?
네, 맞습니다.
자, 그러면 이 년, 지금부터 십사 개월 전에 오 년짜리 기록관장에 apply를 하시면서 이 년 후에 공로연수를 가실 거라고 생각하셨습니까? 그 이야기 밝히신 적 있습니까?
그때 당시에는 그 생각까지는 못했습니다.
그 무슨 무책임한 말씀입니까? 오 년짜리 기관장을 맡겠다는 분이 이 년 후에 공로연수 정년이 돌아와서 공로연수 간다는 걸 인추위나 모두, 인사혁신이나 모두 다 알고 있었어요. 그때 당시 논란도 됐고요. 왜 이제 와서 다른 소리를 합니까?
아, 저는 그때는 그 생각까지는 못했고 통상적으로 공무원들은 일 년 전에 공용수를 들어가기 때문에 네.
자, 좋습니다. 그러면 올해 당연히 그만둘 걸 가정하고 그때도 apply를 하셨다는 거잖아요. 맞죠?
apply라보다가는 어쨌든 일 년 전에는 집에 가겠다는 생각은 하고 있었습니다.
지원을 하신 거잖아요, 그때.
네.
아니, 이 년 전에, 십사 개월 전에 지원하셨을 때 공로연수를 그만두실 분이 지원하신 거잖아요. 일, 일 년 반 이후 있으면 그만두실 분이. 차관님께 다시 여쭐게요. 오 년짜리 기관장 인사를 이렇게 해도 됩니까? 당시에 보복 인사라는 논란이 있으면서도.
일반직 공무원의 경우에는 상한 연령이 육십 세까지입니다. 예, 임기는 오 년으로 별도로 있고요. 이분의 경우에는 육십 세까지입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런 논란을 당시에도 알고 있으면서도 보복 인사를 감행하신 거잖아요. 그거 인정하세요?
심성보, 어, 그분에 대해서는
예. 아니 지금 있는 이동엽 관장 인사 자체가 저는 문제가 있었다고 이야기하는데 그걸 인정하시냐고요.
글쎄 그렇게 판단하기는 좀 적절치 않은 것 같습니다.
왜요? 기관장 임기가 오 년인데 십사 개월 만에 그만두시면서 본인은 공로연수 가시겠다고 하시면서,
아, 인사관계법령상 육십 세까지셔서 예, 오, 예,
아니 그러니까 잘못된 인사 첫 매듭이 잘못 꼬여 있으니까 지금 이 문제가 드러난다라는 걸 지적하는 겁니다. 차관님.
예.
이동엽 관장한테 여쭙겠습니다.
네.
김건희 여사와 관련된 디올백 기록물로 지정되어 있습니까?
저희가 지금은 확인하기 어렵습니다.
자, 오늘 업무 보고에 앞서, 오늘 현안지에 앞서서 용산 대통령실의 기록물 상황 현황을 현장 점검하셨다고 했죠.
네, 현장, 현장 점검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십이 년에 수령한 거라면 당시에 생산 기록물 현황에 보고되어야 되는 거 맞죠, 관장님?
지금 지금.
맞습니까? 아닙니까?
기록물로 관리된다면 그렇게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아니, 기록물로 관리된다면이 아니라 그렇게 발표를 했잖아요, 용산에서.
네. 저 용산에 어떤 말을 했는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아니, 관장님은 대통령 기록관 관장이에요. 용산에서 그런 발언을 한 걸 모른다는 게 말이 됩니까? 논란이 되고 세상을 떠들썩하게 한 디올백인데 그 디올백이 생산 현황에 보고돼 있어야 되고 이관 목록에 들어가 있어야 되는 게 당연한 거 아닙니까? 선물이라고 하고 기록물로 등록, 등록을 했다면
참고로 말씀드리면 저희가 매년 아니요, 통보를 받는 것, 생산 현황 통보 받을 때는 숫자만 통보를 받습니다, 의원님.
참고가 아니라 확인을 했냐고요, 관장님. 아니, 그러니까요. 그 숫자가 제가 저번에 상임위에서 말씀드렸다고 했잖아요.
네.
그 숫자에 디올백이 빠져 있었는데 이번에 가서 보니까 채워져 있더냐 이걸 묻는 거 아닙니까?
개별적인 사항까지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자, 좋습니다. 그러면 최근에 논란이 되고 있는 소위 말해서 건진 목걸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다이아 목걸이. 이게 언론 보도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도에 수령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대통령 기록, 선물로 받은 거면 기록물이죠, 관장님.
그 부분은 제가 답변드리기 좀 어렵습니다.
답변 드리기 왜 곤란합니까? 선물로 받으면 기록물이 맞죠. 제가 선물로 받았는지 사실을 묻는 게 아니라 선물로 받았으면 기록물이 맞냐고 묻는 겁니다.
저희가 그, 제가 구체적 사실관계 확인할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요.
기록관장이 그걸 답변을 못하면 어떡합니까? 영부인이 다이아 목걸이를 받았다. 그리고 그걸 선물로 받았다. 그럼 그 기록물 맞냐고 묻는 겁니다.
의원님, 죄송하지만 첫 번째는 제가 구체적 사실관계 확인할 수가 없고, 두 번째는 그 특정 물건이 기록물인지 여부는 생산기관에서 판단할 사안입니다.
자, 제가 다시 물어볼게요. 그러니까 기록관장은 지금 아무런 전문성이 없는 겁니다. 대통령에게, 대통령이 받은 선물은 그 자체로 기록물로 등재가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기록물 등재에 대한 주체 책임은 당연히 생산기관이 있죠. 그리고 그걸 점검하는 건 바로 그 자리에 계신 기록관장이 할 일이라는 거예요. 본인이 해야 될 일을 모르고 그 자리에 서 있습니까, 지금?
차관께 여쭤보겠습니다. 앞서 의원들이 의사진행 발언을 통해서 대통령 기록관, 기록물에 대해서 현장 점검이 부실하다라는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저는 방금 기록관장의 대답의 태도와 내용을 봐도 대단히 부실할 걸로 우려됩니다. 내란에 관한 기록들이 멸실되거나 고의적으로 은폐되었을 수 있는 가능성이 대단히 농후하다고 생각하는데 이런 와중에 굳이 대통령 기록관장을 선임해야 합니까? 차관님?
어, 어쨌든 관련 법령에 따라 절차가 진행됐습니다만 어, 여러 주신 의견들에 대해서 제가 굉장히 깊이 고민하고 있습니다.
자, 선임하시겠습니까, 차관님?
그 사실은 어, 국가공무원법이나 인사관계 법령에 따라서 제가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는 건 적절치 않고요. 일단 굉장히 숙고하고 있다는 말씀드립니다.
자, 차관님, 여, 여지까지 최근 십 년 동안 기록관장이 그만두고 그 다음 관장이 임명될 때 최소 오, 육 개월이 걸렸습니다. 이번에는 왜 한두 달 만에 이렇게 졸속으로 날치기로 하려고 합니까? 그것도 문제가 많은 인사에. 기록관, 기록계에서는 저분은 정말 문제가 많다라고 지적하는 사람 아닙니까? 그 논란도 다 알고 계실 거 아닙니까?
뭐 여러 숙고하고 있습니다. 충분히. 예.
반드시 임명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건 알박기 인사를 떠난 거죠. 대통령 기록물을 멸실하고 은닉하고 폐기하려는 그런 차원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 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다섯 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백만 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오백만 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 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에이아이입니다. 그 중에서도 에이아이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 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에이아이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열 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텐배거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에이아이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공일공 이오일사 오구삼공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공일공 이오일사 오구삼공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